네, 뭐 pre부터 프로, 포스트까지 상당히 그 창의 인재 양성에 대한 그 프로그램을 종합적으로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실 학교의 경우에는 좀 학과 간 또 전공 간 경계가 좀 높아서 사실 그 수업을 그 서로 넘나들면서 듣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뭐 일반적인 지적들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전문성을 확보한다는 차원에서 그런 것들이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그 융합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는 그 학과 간의 경계가 좀 허물어져야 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그 학계에 계신 이 두 그 박 총장님과 이 원장님께 말씀을 먼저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뭐 특히 요즘 와서 그 경계허물기 얘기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가 좀 문제가 많은 부분에서 되고 있는데요. 어, 왜냐하면 어, 전문교육은 또 해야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예술의 분야별로 특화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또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 전문교육을 받는 학생이 다른 분야에 대한 관심이 있어서 그 분야와 자연스럽게 만나고 그래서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도록 해야 되는데 저희는 여기에 기준이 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즐겁고 자발적으로 하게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천십 년도부터 어, 이것을 어, 커뮤니티에 대한 이해도 넓혀야 되므로 세상의 변화에 대해서, 세상의 상황들에 대해서, 그래서 어, 융복합 예술 봉사 프로젝트에서 방학 때마다 저희가 공모를 합니다. 학생들한테. 그럼 학생들이 조를 짜서 각기 다른 전공의 학생들이 조를 짜서 어느 지역에 가서 나는 그 대상을 내가 리서치해 보니까 거긴 이런 사람들이 삶으로 우리가 거기서 뭐 노래를 가르쳐 주겠습니다. 연극을 하겠습니다. 혹은 뭐 그들에게 어 다른 그 즐거움을 어떻게 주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을 제안하고 그런 제안서를 받아서 저희가 적당한 지원을 해줌으로써 보냅니다. 그러면 국내도 있고 해외도 있는데 갔다 와 보면 이 학생들이 첫째 느끼는 것은 내가 하는 예술 외에 다른 예술 분야가 이렇게 즐겁고 다른 거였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만 목표가 같다라는 걸 확인합니다. 예술의 목표가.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지역에 다른 지역에 가서 커뮤니티의 사람들을 만나고 옴으로써 아, 저 시골에 사는 사람 혹은 저기 몽골에 사는 사람이 나하고 많이 다를 줄 알았는데 동시대를 사는 인간이라는 건 정말 같은 부분이 많구나라는 것을 또 깨닫고 옵니다.
네, 어, 굉장히 지금 좋은 말씀이죠. 마지막에 하신 말씀은 제가 생각해도 저희 쪽에도 좀 반영을 해서 어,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문화기술대학원 안에서는 제가 몇 가지, 저희들이 몇 가지 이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과목 자체에 학생들이 다양한 교수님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도록 어, 공통 강의하는 과목을 많이 만들도록 하고 있고요. 그래서 뭐 경제적인 지원도, 금전적인 지원도 합니다. 융합교과목 개발. 학교 자체에서도 또 융합교과목 개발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실제적으로 어, 일단 내부적이라도 학생들이 많은 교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험실 경계를 다 허물어 버렸습니다. 어, 연구실에는 그 학생들이 다양한 연-, 연령층과 그 학위과정 실험실을 이렇게 해서 크게 세 개의 방으로 나눠서 학생들이 같이 모여 있습니다. 또 저희가 이제 open up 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그 현재 그 대부분 겸임, 겸임교수라는 제도로 해서 학과를 뛰어넘는데, 겸임교수, 우리나라에서 겸임교수 제도는 사실 학생들을 지도를 조금 하고 그 다음에 강의 조금 하는 부분을 있지, 실제 그 학과에 가서 어떤 학과의 전임 교수와 똑같은 형태의 아, 롤을 하는 경우는 겨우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그 실험적으로 해가지고 겸무 교수님이라는 제도를 일단 만들어서요. 교수님들이 다른 학과 교수님들이 문화기술대학원에 오셔서 실험실도 운영을 하고 학생도 받고 학생 선발할 때부터 시작해서 졸업할 때까지 책임지고 학교 위, 학과위원회도 참여하고 하는 그런 제도를 운영함으로써 학과 간의 경계경물기를 최대한 좀 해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학의 총장은 다른 어떤 장보다도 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총장이 너무 많아서 <laughs> 총장이 한 명이 아니고 그, 그만큼 굉장히 학과 간 경계를 뛰어넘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교육기관이 그 사실 어떻게 보면 융합인재 양성하는 데서 가장 학과 간 경계를 잘 뛰어넘고 있는 두 학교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예종과 카이스트 시테가 그런 점에서는 상당히 좀 혁신적인 그런 교육기관이 아닌가 싶고요.